여기서 보면 이원자 분자의 전기 음성도 차이와 복습하자. 굳이 굳이 같은 원자. 보고 있니? 안 보고 있는데? 안 넘겼으니까 안 보이지. 우와, 대단하다. 페이지도 안 넘겨놓고는 어딨지 찾고 있어. 아, 우와. 아, 우와. 짐승의 소리를 듣고 싶었지? 사람을 때릴 수 있는 날을 1년 중에 하루를 정해서 그런 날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럼 너도 나 때릴 수 있잖아. 나도 너 때릴 수 있고. 사람을 때리면 안 되겠지만 그런 날을 법으로 제정하면은 굳이 안 될 것까지는 아니고. 자, 다른 원자일 때는 어떻게 되어진다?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가볍게 처리할 수 있겠죠? 굳이 설명 안 해도 되겠지? 자, 그 다음 세미나 2. 무극성 공유결합과 극성 공유결합의 형성, 전기음성도 차이와 쌍극자 모멘트 사이의 관계. 두 원자가 결합할 때 두 원자의 전기음성도 차이가 없는 경우는 당연히 쌍극자 모멘트가 0일 수밖에 없겠지. 이건 문제가 안 돼. 근데 전기음성도 차이가 있더라도 있으면 전기음성도 차이가 커지니까 쌍극자 모멘트도 커지는 것도 맞겠지요. 그냥 정리하는 중이야. 그 다음 무극성 공유결합과 극성 공유결합이 형성되는 원리. 일단 같은 원자, 아유 더도 말할 것도 없이 무극성 공유결합이어야 돼. 두 원자 사이 차이가 있을 때는 당연히 큰 전기음성도가 큰 쪽이 치우쳐. 이걸 우리가 여름방학 때 4단원을 배웠었단 말이지. 그러면 왜 째려봐. 배웠어. 난 가르쳤는데 넌 날 그렇게 쳐다보면 안 되지. 전기음성도가 더 큰 쪽이면 저 공유하고 있는 전자쌍이 나에게 다가왔단 소리고, 그럼 남의 전자가 나한테 좀 다가왔단 소리지. 그럼 얻은 건 아니지만 얻은 것과 같죠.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불러? 여기선 환원이라고 배웠죠? 그래요. 다시 한번 해보십시다. 산화 반응일 때는 어떻게 전자를 잃어요. 환원 반응일 때는 전자를 어찌해요? 전자를 얻어요 라고 배웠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온 결합일 때는 아무 문제가 안 돼. 당연히 이온 결합은 음이온, 양이온, 아니 음이온, 양이온은 뭐야? 음이온, 양이온 잃고 얻음의 문제인데 이렇게 극성 공유 결합일 때는 잃은 건 아니고 얻은 건 아니지만 얻은 것과 같다라고 해서 전자를 얻은 것과 같아 그냥 너는 환원 반응이라고 하자. 약간 전기 음성도가 작은 쪽은 내전자가 약간 벗어났잖아. 벗어났으니까 얘는 산화 반응이라고 하기로 하자라고 기억났어요, 이제? 이거 영상은 켜놓고 너 곡소리 들리게 영상 넣어? 그러면 남들이 이 음성, 와, 남자 선생님이 여학생을 때리나 봐. 내가 그냥 혼자 그냥 열불나 죽는 소리를 들려야죠. 아우, 진짜 나 말 더듬게 하네.